아. 짠, 짠, 뽀로로 짠. 설거지하고 밥하는 동안 1시간 반 넘게. 빨리 닦아.
저 회복총각 저 스토커 저 또.
네, 동이 먹어봐. 아이고 맛있지. 우리 동이 맛있어요? <laughs> 참치를 넣었더니 고양이가 왔구나. 동윤아, 초이야, 동윤이 거야. <laughs> 초이도 먹고 싶어요, 맘마? 동윤아, 초이야. 너는 먹었잖아. 이건 사람 참치야. 짜서 안 돼. 동윤아, 엄마 애 나가서 돈 많이 벌어올게. 한두 시간 있으면 아빠 일어날 거니까 그동안 혼자 맘마도 먹고 초이랑 놀고 있어. 알았지? 동이 뽀뽀 뽀뽀. <laughs> 사랑해요. 엄마 갔다 올게. 누가 보면 운동선수인 줄. 유도부? 자, 오늘도 파이팅!
상큼하군. 고기 비주얼은 메롱메롱이지만. 겁나 맛있네. 밥하고 너무 좋아. 한인마트에서 소맥을 사야지. 소주 어딨어? 아, 배고파. 아, 배고파서 짜증나. 소주 어딨어? 소주. 이거 얼마만이야? 6개월? 6개월이 뭐야? 더 된 것 같은데? 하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두 병? 두 병. 두 병 콜. 두 병. 끄끄리걸. 장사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끄끄리걸, 끄끄리걸. 예. 따라라라라.
김창식으로 따라 정식으로 따라. 응?
라라라라라. 나?
김창식으로 따라 정통으로 따라.
김창아 스타일로. 자, 셋 다 짠.
기가 막힌 비율인데?
여보, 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 자, 동이도 짠.
200.
동이도 짠. 자, 다 같이 짠, 짠. <laughs> 뽀로로 짠.
섞어야지.
와, 죽인다. 대박. 맛있겠습니다.
이것도 먹어도 맛있다. 엄마, 맛있다.
도희도 짠. 짠.
돈이 양이 먹어도 되겠는데? 별로 안 매운데 하나도 안 매운데?
어머. 아니, 내 핑계를 대자면 이래서 내가 살을 못 빼. 응? 열심히 일한다신 먹어라. 보상 심리가, 응? 이거 뭐예요? 맘마.
마마.
맘마. 우리 아들 배고파요? 세상에 다 컸네. 엄마 주방 청소하고, 어? 설거지하고 밥하는 동안 1시간 반 넘게 걸렸는데 내 새끼가 혼자 씩씩하게 놀고 있었어요? 자. 옳지. 자, 아. 박수. 맛있어요. 동이 박수. 맛있으면 박수. 맛있으면 박수 쳐주세요. 오, 최고.
동윤아, 엄마 나갔다 올게. 돈 많이 벌어올게. 엄마 뽀뽀. 사랑해. 아빠랑 놀고 있어? 안녕, 뽀뽀. 회색 총각, 엄마도 나갔다 올게. 초이랑 동윤이랑 싸우지 말고 있어. 알았다냥. 다녀오라냥. 사냥해 오라냥. 간식을 가져와라. <laughs> 아, 해가 지고 있구나. 우와. 우리 아들한테 가자. 와, 대단하네. 저러는데 어떻게 돈을 안 줘. 나 같으면 20배에서 줬다. 우리 아들 어딨나? 어, 우리 아들 저기 있다. 아들! 김동현! 빠빠! 저기서 안에 있다, 우리 아들. 아유, 난리도 아니네. 2시간 동안 놀고 있어, 세상에. 대박. 도윤이 이거 먹어. 목말라? 음료수 먹어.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아이요. 세상에 땀을 펄펄 흘리면서 그러고 놀아. 으니 환장하면 얼음을 우두두 우두두 씹어 먹잖아. <laughs> 세상에. 대박. 엄마. 환장해. 어? 이것도 봐, 이거. 엄마. 세상에. 어미 들어. <laughs> 김등현 오늘 신나게 놀았는가? 아따마 2시간 넘게 아주 그냥 응? 땀 뻘뻘 흘리면서 집에 가서 씻자.
봐봐. 저 씻으니까 저 회색 총각 저 스토커 저 또 지켜보려고. 참 신기해. 식구들 씻을 때마다 저렇게 스토커처럼.
2시에 역시 진짜 고양이 몇 마리야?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고양이에 둘러싸여서 객심심하게 노는. <laughs> 귀여워. 내일 또 6시에, 내일 또 아침 6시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잔답니다. 안녕.